공차가 0이 아닌 등차수열 AN에 대해서 A6의 절대값이 A8과 같다고 하고 다음 식이 성립을 할 때 1부터 시그마 1부터 15까지 AK 값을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를 봐주면 A6이 만약에 양수라고 했으면 A8하고 같게 되죠. 그러면은 공차가 0이 되므로 A6은 마이너스 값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8은 플러스 값이죠. 그래서 A7은 값이 합치면 0이 됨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A7이 0이고 공차가 양수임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식을 바꿔서 써주면 부분집합의 합이죠. 자, 그러면 이걸 바꿔서 써주면 d분의 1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1부터 5까지의 합이니까 A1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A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죠. 중간 거는 다 사라지고 이게 96분의 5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A1은 A7이 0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6D분의 1 이렇게 적어줄 수 있죠. 자, AK 플러스 1인데 여기는 5를 넣으면 A6의 값이죠. A6의 값은 여기서 마이너스 D를 한 값이죠. 마이너스 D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걸 정리해주면 D의 값은 마이너스 값이 되면 안 되니까 결국 4가 됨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K가 AK인데 1부터 15까지의 합이라고 했죠. A1, A2 이렇게 쭉쭉쭉 해서 A15까지 더하는 건데 A7이 0이죠. A7이 여기가 0이니까 결국은 A6, A8 이렇게 더해도 값이 0이 되겠죠. 여기 더한 게 14이면은 0이 되죠. 자, 그러면 A1도 여기 마찬가지로 A13하고 이렇게 더하면 값이 0이 되겠죠. A2도 마찬가지로 여기 중간 거는 다 0이 되고 결국 나머지는 A14랑 A15만 이렇게 더한 값을 나타내주면 되겠죠. A7이 0이라고 했으니까 A14는 7D 이렇게 나타내줄 수도 있고 A15는 8D 이렇게 나타내줄 수 있죠. D가 4라고 했으니까 15 곱하기 D니까 D가 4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60이 됩니다.